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갑옷
나는야 흰수염, 나는야 흰수염, 나는야 3대장.
3대장 아닌데요.
그냥 불러본 거야.
자, 일단 저희는 갑옷 소개를 할 건데요. 이 검은 날려라!
아,
하늘 위로 날렸다가 딱 떨어뜨리는 건데요.
어, 어, 으아, 어.
자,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 이 갑옷은 점프 강화 갑옷입니다.
나는야 흰수염이라며.
이거하고 더 있어요. 조용히 하세요.
나는야 흰수염, 나는야 흰수염.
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라고.
네. 일단 저 소개는
자, 일단 검은 이렇게 다 있고요.
저 소개 좀.
네.
저는 테스입니다. 흰수염이죠.
자, 전 태즌이고요. 자, 요거 하고 더 있는데 제가 이 정도만 준비해놨고요.
태수염.
검은 이게 다고요. 갑옷은 이렇게 더 있는데 제가 이 정도만 보여줬고 여기 뺀 게 저 갑옷입니다.
네.
오늘은 이 정도만 소개해드릴 건데요. 잠시만, 일단 더 다른 갑옷과 새로운 걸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그다음 주황색.
일단 주황색.
이번엔 제가 맞는 역할인가요?
네.
아니 흰수염이 뭐 깡패들한테 아니.
일단 1번 <laughs> 1번 검. 1번 검은 이거입니다. 그 다음 2번 검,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검입니다. 일단 이 갑옷을 입으면 성급함이 걸고요. 자, 받아라!
아!
호다다다다다다다다 위더가 걸립니다.
아! 아! 엄마, 깡패들이 괴롭혀요.
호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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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아!
가비 덤벼!
안 돼. 아, 근데
위더 때문에 사망하셨습니다. 어? 원래 사그라들었습니다. 아닙니까?
위더 때문에 사망했습니다. 아님.
원래 사그라들었습니다인데.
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인생이 다 그런 거죠.
자, 일단 이 갑옷을 벗고 이제 새로운 갑옷. 자, 테스님 일로 오세요.
저 태수님 아닌데요? 태수염인데요?
네, 테스형님 여기 오세요.
네. 태수염 뭔가 이상한데?
노답이네요. 자, 이 노란 색깔 꽤 괜찮습니다.
우, 이건 뭔가요?
저 소원이 있습니다.
네?
저는 신처럼 빨라지는 소원인데, 저는 되게 빨라지는 소원인데요. 실제로도 되게 빠릅니다.
네.
그 다음 이 검에 맞는 이 칼. 그리고 또 이 보라색깔 검이 아까 그 위더 걸리는 검이고, 이 파란 색깔이 아마도 그 하늘 위로 쭉 날리는 겁니다.
태진님은 저보다 느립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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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걸려요?
맞잖아요. 아, 구석 걸려요.
잘 가라.
아, 아니, 거의 안 움직이는데. 잠깐 한 번만 때려보세요. 제가 움직여보겠습니다.
아, 이건 시속 빼고 안 해요.
네?
안 해요.
뭐가요?
안 때려줄 거예요.
때려줄 때는 언제고?
자, 이제 이 갑옷입니다. 이 빨강빨강.
토마토가 되는 건가?
그래, 난 토마토가 된다. 아, 변신!
멋쟁이 토마토.
파워레인저!
아니,
빠빠바! 나 파워레인저!
파워레인저래요.
주황! 주황이 있어요?
어?
전 파워레인저 같은 거 잘 몰라요. 자!
에, 주,
자! 와! 불타올라라! 파이어!
아,
잘 가세요. 일단 이 갑옷은 화염저항. 뜨끈뜨끈한 거에서도 소용없다.
네.
자, 갑옷 놓기 귀찮으니 일단 테스님 지금 어머니가 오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 보라색깔 갑옷,
보라 색깔이 뭐?
이 파워레인저 보라.
이거 뭐지?
자, 내가 파워레인저 보라가 되겠다.
아니!
아, 힘이 강해졌다. 아, 맨손 때리기. 아, 맨손 때리기.
뭐야? 엄청 세! 아,
맨손 때리기. 오, 사기다. 오. 그 다음 무기. 아까 그 보라, 이번엔 이겁니다.
세대 맞으면 죽어.
이건 그거예요. 저기 있는 이건가? 아, 잘 모르겠다. 아, 이 주황 색깔일걸요? 자, 이거 때려보겠습니다.
아야.
어때요? 버프 안 걸려요?
그냥 힘만 세네.
아, 저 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요.
이 도끼. 하, 차. 그것 때문에 그래요. 저 그거.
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요.
이거요. 이 도끼요? 이 도끼 아마도 힘 없어도 세나봐요. 자, 난 퉁치! 창! 어때요? 버프 안 걸려요?
네, 안 걸려요.
아, 일단 죽으세요. <laughs> 샌드백.
살려줘. 아니, 이 테스염이 이렇게 죽을 리는 없어.
자, 이거는 저항 걸리는 갑옷인데 이거 솔직히 사기예요. 뭐 걸려요?
나약함.
나약함, 나약해져라. 네.
왜?
저기요?
네?
자, 이 날 악마의 날. 마지막 무기. 자, 뭐 걸려요?
아.
진짜,
지금
진짜 센데.
한 칸에, 아니, 두 칸 반 걸렸어요.
네. 네, 이 갑옷에 맞는 칼입니다. 아, 사그라들어라!
<laughs> 살려줘.
아! 결투장으로 와라! 널 죽이러 왔다!
으아, 살려줘. 아.
자, 이것보다 더 많은 갑옷을 다음에 소개해드리겠고요.
자.
자, 여기 와보세요.
네?
자, 클로징 찍읍시다.
전 오늘 뭐 한 건가요?
몰라요, 샌드백. 자, 시프트. 자, 그럼 다음에 봬요. 자, 얼굴 보여주시고요. 자, 테스형님.
네?
자, 그럼 이만.